세제 먼저 넣어주실게요.
유안젠! 이거 하나면은 모든 얼룩을 다 지워내줄 수 있어.
세제를 이렇게 컵에 담아가지고 우리 세제 짠! 아!
이 집 세제 잘하네. 아우. 아, 고객님, 어디 계세요? 고객님, 어디에요? 여기에요? 저기에요? 아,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봐. 저. 아우, 아우, 아우. 아, 이제 좀 보이네. 아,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옐언니입니다. 아하! 여러분, 방 청소, 집 청소 너무너무 귀찮으시죠? 네, 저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새해인 만큼 집을 깨끗하게 닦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희 옐 클리닝 서비스가 여러분의 집을 아주 말끔하고 깨끗하게 만들어드릴게요.
저희 클리닝 서비스는 모두 음식으로 만들어진 가짜입니다. 따라하면 큰일 납니다. Thank you.
아우, 치울 게 너무 많다. 아우, 우리 고객님은 뭐 청소를 1년 동안 한 번도 하시지 않으셨나봐. 하지만 옐 클리닝이 왔기 때문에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아니, 근데 아까 보셨죠? 이 창문이 너무 뿌옇고 이거 더러워. 난 이렇게 태어나서 이런 더러운 창문을 본 적이 없어요, 진짜로.
우리 옐 클리닝 특수 세정제로 아주 깨끗한 창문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깨끗해질까?
자, 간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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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이렇게 했으면은 여기 걸레에다가 이렇게 뿌려서 닦아주시면 되실게요. 아, 깨끗해.
와, 이거 진짜 깨끗해진다. 와, 와, 와.
자, 걸레에다가 이 세정제를 좀 더 뿌려서 내 입으로 아. 맛있어. 사실 이건 걸레가 아니라 슈거케이크였다.
아! 크림이 잔뜩 들고 피가 진짜 부드러워. 너무 맛있어. 봐봐, 너무 깨끗하게 잘 닦였죠? 이게 일석이조의 효과란 말이다, 얘들아. 아우!
아, 우리 고객님이 또 빨래를 잔뜩 쌓아놨어. 뭐 한 1년치 빨래가 쌓여있는 것 같은데 일단 빨래부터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세탁기도 들고 다녀요.
따라란, 세탁기! 세제 먼저 넣어주실게요.
유안젠! 이거 하나면은 모든 얼룩을 다 지워내줄 수 있어.
세제를 이렇게 컵에 담아가지고 세탁기에 넣어줄게요.
오! 세탁기가 위력이 너무 세! 와!
제 입에서 나온 소리 아니야.
아, 다 돌아갔나봐. 와!
빨래 잘 돌아간 기념으로 우리 세제 짠!
이 집 세제 잘하네. 아우.
이 액체 세제의 정체는 안전하고 깨끗하게 닦아놓은 파워헤드로 만들어서 세제처럼 아주 시원하게 만들었다고요.
따라하지 마. 빨래도 세탁기에 돌리면 되는 게 있고 안 돌려야 되는 것들이 이렇게 나눠지는 게 있단 말이야. 괜히 세탁기 돌려서 옷 줄어지는 사람 있어 없어? 난 있어. 그래서 막 그런 니트나 그런 이제 그런 복실복실한 애들은 손으로 쪼물쪼물 쪼물쪼물 이렇게 빨아줘야 되거든요. 저희 옐클리닝은 손빨래까지 직접 해드립니다. 이렇게 빨래판도 들고 다닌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누도 준비해왔어요. 자, 우리 고객님 옷을 아주 새 것처럼 아주 깨끗하게 아주 반딱하게 빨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우리 고객님 빨래를 하신 거야? 뭐야, 이게 뭐야? 몸이 어떻게 이렇게 작을 수 있지? 아, 이거 세탁기 돌려서 줄어들었나 봐. 어떡해!
아우, 진짜 이거 나한테 맡겼어야지. 옷이 이렇게 될 때까지 방치하지 마세요. 옐클리닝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자, 이제 빨래비누를 사용해가지고 한번 닦아줄게요. 비누! 자, 한번 빨게요.
그래, 이렇게. 이게 비누를 잔뜩 묻혀서 해야 돼요. 진짜, 와.
뒤집어서도 한번.
자, 이렇게. 아이고, 비누가 뭐 이거밖에 안 남아있네. <laughs> 너무 세정력이 강력해가지고 여러분 조금 물러.
우리 세탁 비누가
원래 이렇게 더 잘 빨리는 거야.
누가 정했냐고요?
내가 정했어요. 자, 계속 빨아.
자, 이렇게 비누칠이 잔뜩 해줬으면은 이제 분노의 빨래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와, 진짜 새 옷이 됐다. 와, 이것 보십시오. 옐클리닝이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아, 진짜 이거 고객님이 몰래 작가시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 <laughs> 보이시나요? 오, 이게 아까 그 옷에서 나온 때국물이에요. 아우, 근데 이렇게 더러워진 물을 그냥 버리면은 우리 고객님께서 곤란하실 수도 있어요. 이게 환경적으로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걸랑요. 예, 예.
그래서 우리 옐클리닝을 요것을 어떻게 처리를 할까?
비누가 그 하나가 남았어. 이 남은 국물에 이걸 이렇게 찍어가지고 먹습니다. 어우, 고소해. 아우, 고소해. 아우,
누가 햇반 좀 가져오세요. 햇반.
비누가 이렇게 부드럽고 맛있는지 처음 알았어요, 저는 오늘. 아우, 빨래에서 나온 이 진한 엑기스가 이 비누와 만나니까 아주 환상의 궁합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 비누는 두부고요. 이 때국물은 간장입니다. 두부와 간장, 이 조합 어떻게 참는데.
자, 이제 청소랑 빨래를 끝냈으니까
설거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 접시가 말이죠,
몇 대 손으로 이게 물려 내려온 접시라고 아주 소중하고 아주 아기같이 다뤄달라고 그렇게 저한테 말씀을 하실 걸랑요. 저희가 아주 투심있게 닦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옐클리닝에서 만든
아주 특제 수세미라 먹으랑요. 이게 다 다르잖아, 느낌이. 기스가 날 수가 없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얼마나 잘 닦이면 이렇게 때까지 나와? 이게 얼마나 부드러운지 옐언니가 이거 한번 제대로 보여드릴게. 그냥 사르르 녹잖아. 근데 이거 솜사탕 아니에요? 카스테라예요. 그 대전에 성심당 있잖아. 그것이랑 비교가 안 되는 맛이요. 옐클리닉 수제비가 성심당보다 낫다. 성심당이요? 연락주세요. 이제 아까는 그냥 닦았는데 이제 퐁퐁을 좀 짜가지고 한번 이제 좀 제대로 닦아보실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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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먹는 걸로 장난하지 말라고요? 저는 먹는 걸로 장난하는 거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진짜로. 이거는 장난이 아니고 토핑을 추가한 거예요. 여기다가 벌꿀 카스테라. 아실란가? 모르겠어?
여기 이게 또 꿀물이거든요. 얼마나 달콤할까요? 당장 내 입으로 사라져. 아우! 아우! 이 달콤한 꿀과 카스테라의 조합? 나는 적극 찬성하실게요. 이제 세정력이 아까보다 한 5배는 더 강력해질 이 수세미로 이제 또 설거지 마저 해볼게요. 깨끗해져라, 깨끗해져라, 깨끗해져. 아, 터진다! 어떡해요. 이거 진짜 내 손수니까 몰래 받을 이거 이거라고 했는데. <laughs> 고객님이 보면 안 된다고 공개 없죠. <laughs> 이렇게 운다고 해결이 될 거 하나도 없어요. 지금 아무도 안 보고 있을 때 증거를 인멸해버리겠다. 어떻게? 바로 먹어서! 맛있어. 아, 이거 왜 수준이 다르는지 알겠어. 너무 맛있어. 아! 설거지 끝! 여기가 깨끗해야 진짜 집이 깨끗한 거라고 할 수가 있다. 바로 뭔지 알아? 변기! 변기가 깨끗해야 기분이 좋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아주 옐크리닉만의 특별한 변기 세정제를 준비하실게요. 여기 집은 좀 특별하게 좌변기시라 가지고 저희가 여기 안에다가 특별한 변기 세정제를 직접 짜드렸어요. 이거 다 알지, 알지? 여기 꽃모양 해라는 거 얼마나 이뻐요? 눈도 즐겁고 코도 즐겁고 변기도 즐겁고 여기에는 아무것도 배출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이 변기 세정제가 너무 예뻐서 그냥 한번 먹어보고 싶거든요.
자, 이렇게 세정제를 하나 뜯어가지고 아우, 향긋해. <laughs> 내 입에 넣으니까 좀 기분이 약간 나쁜데? 맛있어요. 네. 여러분 변기 관리도 소홀히 하지 마세요. <laughs> 자, 이제 마지막으로 또 이것도 중요하거든요. 장롱 속에 막 쾌쾌한 막 그렇게 곰팡이가 생길 수도 있고 막 이제 옷 때문에 이제 가슴 냄새가 막 이렇게 나면은 이제 곤란하거든요. 이게 전염이 되는 거야, 다른 옷까지. 그래서 뭐가 중요하다? 제습이 중요하다. 그래서 옐클리닉 특제 제습제를 준비했습니다. 이거를 이제 옷장 속에 넣어놓으시면은
냄새 싹! 세균 싹! 습기 싹! 모든 걸 싹!
아주 싹싹싹 깨끗하게 해드리니까요. 이걸 고객님 장롱에 넣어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제 입안이 조금 습한 것 같아가지고 제습제가 필요하실 것 같아요. 한 입만 한번 입에 넣어볼게요.
아, 습기가 싹 잡힌다. 아.
한 입 먹었는데 이렇게 입이 건조해질 수가 있을까? 이 제습제는 팝핑보바로 만들었답니다. 이게 오렌지랑 리치를 섞은 건데 이 맛이 오묘해.
그러니까 우리 팝핑보바 제습제는 옷장에 넣지 말고 입속에 넣도록 합시다. 알겠지? 자, 이렇게 우리 고객님만을 위해 아주 특별한 클리닝 서비스를 마무리했는데요.
창문 클리닝부터 손빨래, 설거지, 변기 세정, 제습 서비스까지.
아주 완벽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laughs> 뭔가 내 위장도 같이 클리닝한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면서도 기분 탓이겠죠? 오늘 저희 엘클리닝 서비스가 만족스러우셨다면 꼭 5점 만점에 30줄 정도에 되는 후기 꼭 부탁드릴게요, 고객님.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해! 옐클리닝! 안녕!